태도를 바꾸면 성공이 보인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의사 선생님한테 갔어요. 의사한테 가면은 이유가 뭐죠? 아프기 때문이죠. 아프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전 요즘 어떻게 만지는 곳마다 이렇게 아플까요? 여기를 만지면 여기가 아프고, 여기를 만지면 여기가 아프고, 여기를 만지면 허리를 만지면 허리가 아프고, 무릎을 만지면 무릎이 아프고, 정말 안 아픈 게 없어요. 아, 이거 얼마나 심각해요. 만진 데마다 안 아픈 데가 없으니. 우리 가끔가다 성도님들도 몇 군데 아프면 한 군데가 아픈 게 아니라 여러 군데로 종합 선물 세트식으로 막 여러 군데가 아프죠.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도 심각한 거죠. 그러면 먼저 엑스레이부터 한번 찍어봅시다. 어디 어디 아픈지. 그러니까 몇 군데를 이렇게 찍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엑스레이 찍고 나서 검사 맡으러 오자, 검사 결과 보러 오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와서 이 환자는 어, 너무 심각한 병이 걸리면 어떡할까 라고 해가지고 조심스럽게 가서, 선생님 많이 아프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원인은 밝혀졌어요? 이건 의사 선생님 그래요. 참 왜 아픈지 밝혀져서 천만 다행입니다. 그래요. 천만 다행인데 어디가 아픈가요? 라고 이야기해요. 사실 온몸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손가락이 부러졌네요. 손가락이 부러졌으니까 여기를 만져도 아프고 여기를 만져도 아프고 여기를 만져도 아프고 여기를 만져도 아픈 거죠. 예. 손가락이 부러졌으니까 손가락을 잘 치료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 뭐 웃긴 얘기도 하고 만드는 얘기도 같지만 이게 참 중요한 의미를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픈 손으로 만지면 다 아픈 거예요. 그렇죠? 예. 혹은 내 마음속에서 내가 보는 눈도 듣는 것도 삐뚤어진 눈과 마음과 태도를 가지면 화나고 짜증나고 힘들고 불편하고 답답하고 아쉽고 그런 게 우리의 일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되어져 가지고 세상은 잘 돌아가고 온전한데도 불구하고 내가 괜히 화나는 거, 짜증나는 거, 불편한 거, 답답한 거, 화, 이게 나오는 모습들, 이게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명절을 보내면서 다 좋은 게 아니잖아요. 명절만 되면 스트레스 받고, 명절만 되면 화가 나기도 하고, 명절만 되면 짜증나기도 하고, 명절만 되면 답답하기도 하고 라고 하는 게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의 모습이잖아요. 며느리들만 그런 게 아니라 시어머니, 시아버지도 그냥 자식놈들 보면은 화가 쳐밀고 그냥 어떻게 하는 거지. 여러분, 그런다고 뭐 바뀌겠습니까? 내가 바뀌어야지. 예. 그래서 늘 부정적이고 답답하고 아쉬운 것으로 바라봤다라고 하면은 이제 태도를 바꾸실 때가 됐다라고 하는 거야. 왜 나는 명절만 되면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까? 왜 명절만 되면 화가 날까? 왜 명절만 울어침일까? 라고 하는 거야. 명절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뭐 때만 되면 이렇게 될까? 어? 뭐 때만 되면. 예? 이것은 다른 데 이상이 없는 게 아니라 내 손가락이 잘못된 게 아니라 내 손가락이 부러진 게 아니라, 아, 그러면 한번 바꿔보자. 변화시켜보자. 왜? 내가 언제까지 그때마다 힘, 화나고 짜증나고 또 힘들어하고 답답해하고 불편해할 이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나는 짜증나고 힘들고 답답하고 아쉽고 화나지만 다른 사람들은 너무나 태연해. 이게 너무 놀라운 일 아니겠어요? 결국 나의 손가락을 잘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지어주시고 함께해 주시는데 정말 값지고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하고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철학자 가운데 데카르트라고 하는 사람, 아니 하이데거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 인생을 던져진 존재다라고 표현을 해요. 던져진 존재. 뭘 툭 던져놓은 거예요. 먹, 먹다가 남듯이 툭 던져놓은 거예요. 이게 인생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입니까? 철학자라고 하면은. 근데 삶을 그냥 사람이 하나님이 그냥 뚝 삐져서 휙 던져놓고 아무런 영향을 주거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처럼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세전에 계획하시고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래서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의 작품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탐, 우리들의 태어난 것은 내가 선택한 게 아니잖아요. 내가 대한민국에 천구백 몇십 년, 몇 년을 며칠에 오겠다, 태어나겠다라고 해서 태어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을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하, 내가 왜 하필 그때 태어나가지고 말이야 이렇게 힘들었을까, 괴로웠을까, 아플까. 이건 불쌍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런 마음도 우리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어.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귀한 자녀를 보내주셨어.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함께하고 계신다 라고 하는 이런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있어서 나를 지으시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알고 믿고 찬양하는 것이 나를 값진 인생으로, 복된 생명으로 만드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예레미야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은 거 아니에요. 일 장이에요. 첫 부분이에요. 그 전에 일 장 사 절 전까지도 삼 절까지의 말씀, 예레미야의 삶을 간단하게 요약을 한 거예요. 물론 그 전까지 예레미야가 오래 살지도 않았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예레미야는 아나돗이라고 한 제사장 중에 hil기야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어느 직종 직군에 있으면 좀 여유 있는 집들이 있죠. 예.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무슨 뭐 좋은 뭐 약사라든가 무슨 뭐 의사라든가, 우리들 시장 요즘에서 무슨 기업가의 회장이라든가 무슨 뭐 씨이오라든가 그런 사람들의 자녀들은 좀 넉넉히 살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이 시대적으로 보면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책이 그런 때예요. 제사장 집안에 라고 하는 거예요. 또 뭐 아나돗이라고 하는 곳이 예루살렘 근처에 있지만 그래도 평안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안전하고 평안하게 아버지 제사장, 나도 제사장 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웬만큼 살 수 있는 정도의 조건이 되어져 있는 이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근데 자기 개인적인 가정적인 삶은 안전적인지 모르지만 나라가 만만치 않았어요. 왜? 요시야 때에 이 불러움을 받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 라고 하면서 요시야 때부터 시작이 됐는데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등 다섯 명의 왕을 함께 지낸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다섯 명의 왕을. 여러분, 우리나라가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대통령이 임기가 있잖아요. 미국도 뭐 사 년 중임에서 팔 년 할 수 있고 우리나라는 오 년 단임제라서 오 년 할 수 있고 임기가 정해져 있는데 왕은 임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왕은 죽을 때까지 해먹는 거예요. 네. 아니면 왕은 누가 죽이기면 죽이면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왕이 다섯 명을 이 예레미야 때 살았는데 왕이 다섯 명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왕들이 죽거나 사고가 생기는 때, 즉 나라의 가장 위중하고 엄중한 때를 겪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시야라고 하는 왕은 어떤 왕이냐? 요시야라고 하는 아주 이스라엘 믿음의 신앙이 막 무너져 가는데 다시 말씀으로 막 세워보려고 으쌰으쌰해서 막 유월절 지키고 막 절기 지키고 막 예배 회복하려고 하는데 애굽 군대가 나와가지고 전쟁에 죽어버립니다. 왕이 죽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 다음 왕이 다시 여호아스가 일어서게 되죠. 근데 이 사람도 일 년 만에 이집트로 끌려가는 거예요, 왕이. 그러니까 그 당시 이집트가 얼마나 힘들은지 뭐. 요시야 왕 전쟁에서 죽어 여호아스도 끌려가서 죽고, 그 다음에 왕 여호야김이 왕이 되는데 이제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한테 강대국에 대들다가 또 죽음을 당하는 거야. 이어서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또 왕이 되는데 이 사람은 세 달 만에 포로로 끌려가게 돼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러나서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이 있는데 이 시드기야도 바벨론에게 대들을 때 두 아들은 죽어버리고 이 사람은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어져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다. 그래서 이 한 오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 역사에서 왕이 죽고 끌려가고 맨날 이렇게 이런 일을 당. 여러분, 우리나라의 왕이 어디 뭐 중국에 끌려갔다더라, 뭐 일본에 잡혀갔다더라, 어디서 뭐 저랬더라, 이건 얼마나 수치스럽고 힘든 때예요. 근데 이 짧은 기간 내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던 게 바로 예레미야 때의 시대의 모습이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참 가슴이 아프고 참 어렵고 힘든 그런 때를 살아. 그러니까 애굽 아니면 바벨론에 의해서 너무 힘들고 곤란한 때를 살았다라고 하는 수가 알 수 있죠. 우리가 보면은 역사적으로도 보면 우리나라도 이 일제시대 때 태어나가지고 또 해방을 맞는가 했더니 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힘들은가 해서 좀 낫더니 뭐 오일육 쿠데타가 일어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쭉 하면서 그 시대 시대에 중요한 인생을 살 때 참 힘들었다. 그땐 참 어려웠다. 정말 곤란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지만 우리가 그동안은 참 오랫동안 나라가 안정적으로 이 변화되어지고 발전되어져서 저 늘 감사해요. 아, 뭐 올림픽도 보고 아시안게임도 보고 월드컵도 보고 정말 참 좋은 시절 이렇게 살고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렇게 힘든 때에 하나님이 이 예레미야를 부르신 거예요. 예레미야를. 예레미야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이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은 얼마나 답답한지 너무나 힘들었는지 이 때에 하나님 부르셔가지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어. 예레미야가 선포한 말씀은, 즉 예레미야를 가서 부르셔서 이 시대 때 얘기했던 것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왜 심판하시느냐? 이스라엘 민족의 불신앙을 심판한다. 이스라엘 민족의 우상숭배를, 하나님에 대한 여호와의 신앙을 갖지 못한 것을 심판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망한다. 우리나라는 망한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나라 망한다라고 이야기하면 기분 나쁘다고 돌 맞습니다. 요즘도, 요즘 시대에도. 이 당시 시대에 예언자라고 하는 사람이, 제사장 아들이 나타나서 나라 망한다라고 하는 소리를 떠들고 다니니까 얼마나. 근데요, 사실 그 말은 예레미야가 하고 싶어서 하는 얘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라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가 예를 들어서 뭐 고집이 강하고 강단이 있고 뭐 용맹스러웠던 사람이라고 하면은 그것이 또 견딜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예레미야는 성정이 연약하신 분이에요. 부드러운 사람입니다. 근데 나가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나라를 망한다라고 한 소식을 전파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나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특히 왕 위치에 있는 사람들 너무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눈물밖에 안 나는 거예요. 나가서 야, 예레미야 왔으니까 얘기 좀 해봐라 하면 우리나라 망해. 우리나라 망해. 우리 신앙 벌 받아. 심판받아. 이 얘기를 하고 다니는 예레미야의 모습. 여러분, 그 얘기를 많은 사람이 막 환호해주고 박수에 쳐주고 열광하면은 좋지만 저 자식이 누군데 말이야 나라 망한다고 그러고 있어. 재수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또 언젠가 좀 두고 보자 한번 이런 눈빛과 분위기를 모르겠습니까? 예레미야가 이, 이 당시 나이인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라니까 하는 거야. 하나님. 너무 가슴 아픈 거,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예레미야는 또 나중에 돼서 또 한 말씀을 선포하죠. 우리나라는 다시 회복된다. 망한다 또 회복된다. 칠십 년이 지나봐라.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앞부분에 나라가 망하고 힘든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선포하면서 얼마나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시절을 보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하나님의 일꾼을 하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 즉 내가 활동하고 모든 것은 내 마음 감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졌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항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들이 감당할 때 내가 작정했다, 내가 마음 먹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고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감동이 임하여졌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말씀이 임하셔가지고 모세 같은 연세 있으신 팔십 세의 구원의 역사를 감당하게 하고, 다윗같이 어린 이에게도 목정같이 치는 가운데서도 임하여서 하는 거고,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갈릴리에서 어부를 하다가도 주님의 말씀이 임하셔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는 사용을 하시는 거고, 또 이 하나님의 여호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삭개오와 같이 마태와 같이 매국노로 또는 동족의 손가락질을 받던 사람도 쓰임받게 되어지고, 또 사마리아인과 같이 부정한 여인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메시아다라고 하는 확신의 소식을 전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때로는 얼마나 큰 담대한 재료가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짓기 전에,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 세웠다. 즉 너의 태어난 것은 나의 계획과 섭리에 의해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모태에서부터 알았고 지으셨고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까처럼 그냥 나아지고 던져진 존재가 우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면, 아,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은혜를 주시고자 우리 부모를 통해서 육신을 통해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구나라고 하는 은혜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왜 태어나서 이렇게 힘들어진가, 내가 왜 태어나서 괴로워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번민하고 힘들었던 사람도 많이 있지만, 기도하면서 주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왜 내가 이렇게 눈물 흘리면서 나라를 위해서, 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으면서 내가 평안하게 그냥 안전하게 웬만하게 살면서 살 수 있는데 왜 나를 부르셔가지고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눈물 나게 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지만 아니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쓰기 위해서 내가 너를 태어나게 했다. 그래서 너를 성별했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 너를 쓰기 위해서 따로 떼어놨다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 명절 맞으셨을 때 좋은 고기가 들어오면 아, 요건 떼어서 국거리로 해야지. 아, 요건 떼어서 볶음용으로 해야지. 아, 요건 떼어서 무슨 뭘 해야지 라고 하면서 따로 떼어서 그 용도를 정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구별했다라고 하는 것은 너를 택해서 용도를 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를 구별했다. 그래서 너를 떼어놨다. 그래가지고 너를 말씀, 선지자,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내가 세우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라고 하는 직책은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말을 하는 거죠. 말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인데. 근데 내가 그걸 듣고 슬프도다. 슬픕니다. 왜? 나는 아이라 말을 줄을 모릅니다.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모릅니다. 예. 여러분, 이것은 무슨 얘기죠? 내가 아이라라고 하는 표현을 우선 보면 물론 나이가 연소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아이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 약 다섯 살부터 스무 살 정도까지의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당시에 아이라라고 이야기할 때 나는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나이도 경륜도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나를 이야기할 때, 요즘 이야기할 때 나는요 고등학교, 고등학교를 어떻게 나왔고 난 대학에서 뭘 전공을 했고요, 내가 무슨 전문가고 내가 어떤 자격증이 있습니다라고 하면 우리는 되게 이제 자기를 많이 가진 것처럼 이제 우리 얘기를 하잖아요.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 누군 대학원도 나왔대, 누군 박사래라고 이야기하면 아, 대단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당시의 과정은 초등학교가 있나요? 중학교가 있나요? 고등학교가 있나요? 대학원 있나요? 아니 무슨 뭐 바리스타 자격증 따는 코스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집에서 경우가 어떻든 간에 율법 공부할 정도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뭐 남한테 이렇게 대체적으로 아, 저분은 교육대학을 나와서 선생님으로 합당하다, 뭐 신학대학을 나와서 목사님 합당하다, 뭐 이건 공인된 공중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돌이켜 보면 선지자로서 어떤 뭐 코스나 구별을 훈련이나 이게 받은 게 없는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자다라고. 그러니까 나는 말할 줄 모른다라고 하는, 특히 선지자라고 하는 것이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내가 말을 할 줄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너는 아이라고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로 가면 내가 너에게 무슨 말을 하는지 너는 말할지니라. 네가 말하는 게 아니야. 내가 말하는 거야. 내가 말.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고 짊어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걸 물론 잘하고 좋아하고 저 힘들어하는 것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주어진 것이다라고 해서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잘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우리 기도해야 되는 거죠. 예.
우리가 알다시피 좋은 다이아몬드 덩어리가 있어도 그것을 누가 다듬느냐에 따라서 값이 달리잖아요. 왜요? 이 가공 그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 정말 값진 다이아를 만드는 거지, 원석이 크고 뭐 했다고 해도 다 짱구 만들어 놓고 깨놓고 그 모양 귀찮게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그 값어치가 없어지는 거야. 아무리 우리가 알다시피 손톱만한, 손톱만한 다이아라도 그걸 이렇게 깎아가지고 해서 뭐 몇 캐럿 몇 캐럿 하면서 값이 뭐 얼마나 좀 비싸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누가 만드느냐. 하나님이 우리들이 정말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깎아서 만들면 훌륭한 제품이 되고 상품이 되고 놀라운 은총의 작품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함께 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햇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 내어놓으면, 우리는 인간적인 조건과 환경과 능력을 되게 중요시하는 게 사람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다라고 하는 것은 나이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실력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어떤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씁니까? 노아와 같이 방주를 전혀 만들어 보지 못한 산꼭대기에서 만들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산 위에서도 배가 되는 거예요. 예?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인간의 기술이 아니라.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보세요. 칠십오 세이지만 하나님께서 가라라고 할 때 가게 되어지고 순종할 때 따라할 때 열국의 아비의 복의 근원이 되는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팔십 대에 노년에 아 왕자였을 때 애굽의 학문에 달통할 때에 신체적으로 강건할 때 그때 썼으면 좋았을 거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냥 광야에서 단물 쓴물 다 빼놓고 어떻게 보면 이제 껍데기만 남은 사람을 들어 쓰시는데도 생기가 넘치게 쓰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울 같은 경우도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기운 있고 넘쳐나가지고 이거 학문적인 배경과 능력을 가지고 있을 때 그를 광야가에서 다 빼고 육체적으로도 질병 가운데 거하게 되어져서 쓴뿌리가 바뀌지만 주님이 쓰시니까 세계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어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구원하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간 나를 구원해 주겠다. 여러분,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요, 좋은 말씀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왜? 선지자에게 있어서는. 선지자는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냐? 선지자는 대표적으로 왕에게서 대드는 사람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특히 왕의 칭찬을 하기 위해서 대든다는 게 아니에요. 왕의 잘못을 대들어야 되는 사람들이 선지자예요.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권력을 줬는데 왕으로서 왜 그거 못합니까? 나단 선지자처럼 다윗에게 가서 왜 당신 말이야 간음죄를 줬습니까? 왜 당신 살인죄를 줬습니까? 대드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목숨을 내거는 거예요. 여러분, 왕이라고 제대로 하는 사람, 우리 수요 예배 때 공부하잖아요. 수요 예배 때 말씀 나누잖아요. 왕이 아무리 잘한다도 잘못한 게 너무 많아. 왕이 죄를 너무 많이 져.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왕이 될 수도 없고 왕으로서도 완전한 사람이 왕이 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걸 얼마나 그래요. 세상에 마찬가지인 건 선지자는 왕을 칭찬하라고 왕을 축복하라고 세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선지자는 왕의 잘못을 지적하고 왜 왕이 하나님 주신 권력을, 왜 하나님 주신 권세를 잘못 쓰느냐고 지적하고 책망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핍박이 많아요. 그래서 감옥에도 가고 죽기도 하는 거예요. 때로는 그때 하나님 뭐라고? 내가 너를 그때마다 구원해 줄게. 예. 여러분, 주의 일을 감당하던 베드로도 감옥 갔어요. 바울도 감옥 갔어요. 근데 하나님 구원해 주셨어요. 옥문이 열리게 되어지고 구원해 주셔서 땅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사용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스데반 같은 경우는 순교당하지만 하늘문을 열어주셨어요. 주님 보좌 우편에 앉은 계신 것을 보고 아, 나를 하나님 봤다라고 하면서 순교의 길을 갔대요. 이게 구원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마치 강도가 주님 옆에 있다가 오늘 내가 낙원에 이리라라고 하는 말씀처럼 구원받은 거예요. 즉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어지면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받아도 힘듦을 받아도 심지어 죽임을 당해도 구원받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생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때로 올 한 해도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설교로 또 기도 가운데 은혜로 감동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될 일이 있으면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왜 이런 감동이 뜨는데 라고 해서 그것을 소멸하거나 반대하거나 누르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구나 라고 해서 아름다운 일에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자꾸 핑계를 대요. 내가 뭐 가진 게 없는데, 배운 게 없는데, 재물이 없는데, 또 혹은 내일 하면 안 될까요? 뭐 좀 해놓고 하면 안 될까요? 라고 자꾸 하나님과 설득하기도 하고 담당하기도 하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주시는 음성이 있으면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복된다. 그것이 능력이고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세상의 권세를 이기는 거룩한 방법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엔 손을 대시고 입에 대시는 거 아니에요. 손을 입에 대시고 그래서 내 말을 내게 주었노라 라고 하면서 이 예레미야가 주의 복음을 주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지고 그 말씀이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말씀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태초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우리를 이 자리에 앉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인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의 연약함과 아픔을 아시지만, 부족함을 아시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감동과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의 하나님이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예레미야 하나님 따로 내 하나님 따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살아계시고 우리를 거룩한 자리로 부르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시기 위해서 따로 구별해 놓으셨다, 따로 불러주셨다라고 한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환경과 처지와 형편과 인간적인 조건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타협하지 마시고 하나님 사용하시세요. 하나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충성하겠습니다. 아멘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세요. 그것이 우리 인생을 가장 값지고 형통하게 하는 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던져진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안에 계시고 나의 영혼과 미래까지도 예비해 놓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 다 믿음 안에서, 진리 안에서, 생명 안에서 구원의 역사를 감당하는 사랑하는 일꾼 되시기를 간절히